안녕하세요, We rock입니다. 오늘 소개할 악기는 그 한참 인기 있는 모델이죠. 아이바네즈 EHB 헤드리스 시리즈인데요. 그러니까 기존에 제가 설, 그 기존에 들어오고 기존에 소개했던 제품들은 멀티 스케일이고요. 근데 얘는 일반 스케일입니다. 그래서 이 이에이치비의 디자인을 좋아하셨는데 멀티 스케일 때문에 주저하셨던 분들은 이번에 입고된 요 모델을 한번 구매하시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. 가성비 솔직히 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께서 아시다시피 가성비는 진짜 잘 나오는 악기예요. 멀티 스케일이든 이거 일반 스케일이든 사양은 똑같아요. 똑같은데 일반 스케일이냐 멀티 스케일이냐의 차이만 있는 거고요. 보시다시피 컬러는 이제 얘가 이제 하얀색 그 무광인데 보시면 펄 화이트예요. 그래서 굉장히 이쁩니다. 그리고 또 이제 넥도 한번 살짝 구워주시고, 네, 상당히 이쁩니다. 그래서 요거 사 현은 이렇게 펄 화이트가 들어왔고요. 오 현은 우리 제가 말씀드린 headless인데도 얘는 여기가 이렇게 커져 있어서 걸립니다. 일반 스탠드에도. 자, 그리고 이제 오 현은 매트 블랙으로 들어왔어요. 이건 제 손자국이고, 네, 뭐 이런 거는 그냥 어차피 우리가 다 가습기를 틀어놔서 매트 블랙이고요. 얘는 오 현입니다. 그래서 기존에 EHB 그 멀티 스케일을 좋아하셨던 분들 뿐 아니라, 그러니까 좋아하셨, 디자인을 좋아하셨는데 일반 스케일, 멀티 스케일이 난 부담스럽다, 적응 못할 것 같다, 이렇게 그래서 일반 스케일을 원하셨던 분들 꽤 계셨어요. 근데 일반 스케일 원하시는 분들은 요 두 녀석, 예, 가격도 착합니다. 그래서 한번 테스트 해보시고 구매하시는 것도 상당히 괜찮으리라 생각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뭐 소리는 다 아는 소리니까 제가 굳이 뭐 이렇게 테스트는 안 할게요. 뭐 검, 검색해도 뭐 검색만 하시면 엄청나게 많은 사운드 샘플들이 쏟아져 나오니까 굳이 제가 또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오셔서 들어보시는 게 더 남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예, 말씀드렸듯이 이 이에이치비의 그러니까 귀여운 디자인, 이쁜 디자인의 일반 스케일의 그 headless를 원하시는 분들은 한 번씩 고민 좀 해보시고, 예, 질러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, 않는 생각이라, 말이 이상하네요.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 생각합니다. 좋은 선택이겠죠. 나쁘지 않은 선택의 반대는 좋은 선택이라 생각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 EHB 두 대, 사 현, 오 현, 천 번, 천오 번, 예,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. 말이 좀 버벅거렸어요. 제가 요즘에 진짜 그 가습기도 깨먹고 막 멘탈이 좀 나가 있어갖고 가습기도 사고 돈 들일만 <laughs> 생겨가지고 오늘 좀 멘탈이 약간 나가, 나간 상태에서 말을 좀 더듬었는데, 그래도 우리는 그 편집 안 하고 그냥 올리기 때문에, 예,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